클럽 스피드도 오히려 더 빠른데 비거리는 떨어진 느낌이네요. 좀 거리 많이 나는 아이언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근데 거리 많이 나는 게 당연한 게 로프트가 웬만한 아이언 뭐 육 번이나 거의 오 번 로프트거든요. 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 비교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오늘 준비한 네 가지 모델은 캘러웨이의 패러다임, 그리고 미즈노의 JPX 구이삼 모델, 그리고 피엑스지의 공이일일, 핑의 i230, 좀 이천이십삼 년에 좀 새로 나온 모델 위주로 일단 준비를 해봤어요. 직접 쳐보면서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 비교도 해드릴 거고, 뭐 비거리라든지 뭐 생김새, 그리고 타구감, 타구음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비교를 해보면서 시타를 해보려고 해요. 이 영상은 광고는 아니고요. 허니골프 대치점에서 채만 단순히 대여를 받았어요. 땡전 한 푼 금전적인 거래 관계 없고요. 좋으면 좋다고 하고 싫으면 싫다고 하고 어, 제 맘대로 리뷰를 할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광고를 하게 되면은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 말 믿고 구매를 하셔서 좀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 광고를 할 생각은 없고 제 맘대로 리뷰 영상 찍고 안 좋으면은 안 좋다고 막 깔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아이언 선택할 때 제일 먼저 고려되는 부분이 뭘까요? 뭐 타구감도 중요하고 타구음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일단은 비거리겠죠. 뭐 치기 쉽냐, 똑바로 가냐, 뭐 멀리 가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파쓰리에서 친구들이랑 막 볼 치고 있는데 나는 칠 번 잡고 치는데 친구는 막 구 번 아이언 잡고 그린에 올려버리면은 <laughs> 좀 열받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거리가 좀 중요한데, 아이언에서 비거리에 가장 영향을 끼치는 거는 로프트예요. 한 십 년 전 그 정도만 해도 칠 번 아이언 로프트가 거의 삼십삼 도에서 오 도 사이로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 둘씩 로프트를 막 세우기 시작했어요. 보통 칠 번 아이언 로프트가 삼십사, 오 도고, 그리고 그 다음에 육 번 아이언이 뭐 삼십이 도 뭐 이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칠 번 아이언이 막 삼십이 도, 삼십 도, 막 이십팔 도까지 이렇게 막 세우는 거예요. 로프트가 세우면은 써져 있는 거는 칠 번 아이언인데 사실 로프트는 육 번이나 오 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멀리 가겠죠. 아이언을 선택하실 때 비거리적인 부분은 이 로프트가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제가 캘러웨이 에이펙스 모델을 쓰고 있는데, 그전에는 타이틀리스트의 에이피투 모델을 쓰고 있었어요. 그럼 에이피투 모델 쓸 때 제가 칠 번 아이언 캐리 거리가 한 백오십오 미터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에이펙스 모델 쓰니까 거리가 갑자기 막 백육십이 나가고 백육십오가 나가고 좀 잘 맞으면 막 백칠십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 로프트라는 걸 잘 몰랐으니까 어 이거 뭔가 잘못됐다 해서 점검을 받았는데 에이피투 모델이 로프트가 삼십사 도인가 오 도인가 그랬는데 에이펙스가 삼십 도로 세팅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언을 꺾어 가지고 피팅샵 가서 꺾어서 삼십오 도로 만들었더니 어, 거짓말처럼 거리가 줄더라고요. 그래서 뭐 구조나 이런 재질보다는 로프트를 제일 먼저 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캘러웨이 패러다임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리고 뒷부분 셋업을 했을 때는 이런 모양이에요. 참고로 이 캘러웨이 패러다임 모델은 로프트가 삼십이 도예요. 요즘에는 칠 번이 한 삼십이 도 전후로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모델들은. 일단 셋업을 하면은 클럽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좀 치기 쉬운 아이언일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지금 제가 쓰는 아이언은 삼십오 도로 로프트가 되어 있는데 삼십이 도로 세팅이 되니까 거리가 많이 나네요. 자, 다시. 음. 타구 맞는 느낌도 무난하고 그냥 전체적으로 좀 무난무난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 테일러메이드 보면은 막 풀세트로 끼워 파는 그런 아이언들 많잖아요. 보면은 바닥 솔이 넓고 굉장히 좀 치기 쉽게 만들어져 있는데 얘는 뭐 에이펙스나 그런 상급자용 모델은 아닌데 그래도 아이언이 제법 이쁘게 생기고 초급자부터 중급자까지 두루두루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빗맞더라도 크게 벗어남 없이 공이 잘 가고 있네요. 음, 확실히 제대로 맞으면은 거리가 좀 많이 나가요. 자, 그 다음에는 핑의 i230 모델이에요. 로프트는 삼십일 점 오 도, 아까 패러다임이랑 거의 비슷하죠. 자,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이제 피팅용 클럽이라 이렇게 블랙이라고 써져 있는데 블랙 모델이 있고 오렌지 모델이 있거든요. 이 오렌지 모델은 라이각이 조금 다르다고 해요. 자, 그리고 뒷부분 이렇게 생겼고 전체적으로 약간 무광인데 디자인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빠졌네요. 그리고 핑 아이언의 특징이 이 넥 부분이 이렇게 움푹 패여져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라이각 조정하거나 혹은 이제 러프에서 클럽이 좀 더 잘 빠지게끔 하는 그런 용도로 알고 있어요. 얘는 좀 주조 모델인가 보네요. 보통 단조 모델은 이렇게 forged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모델은 단조가 아닌 것 같아요. Forged라고 써져 있지가 않네요. 셋업을 했을 때는 이런 모양이에요. 보통 단조 아이언이 타감이 좀 더 이렇게 부드러운 경우가 많거든요. 얘는 좀 타감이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 오케이, 조금 열려 맞았네요. 몇 개 쭉 쳐볼게요. 오케이. 근데 아까 패러다임보다는 좀 거리가 덜 나가는 듯한 느낌이 있고, 제 느낌상 공이 조금 더 떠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비슷하게 맞고 클럽 스피드도 오히려 더 빠른데 비거리는 조금 떨어진 느낌이네요. 타감은 아까 패러다임이나 거의 비슷비슷한데 임팩트 때 얘가 공이 좀 더 떠서 가는 느낌이 있어요. 패러다임은 맞을 때 뭔가 공이 쫙 깔려가는 느낌이 있고, 얘는 맞을 때 공이 이 페이스를 좀 타고 떠서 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공이 좀 잘 안 뜨는 분들은 이 모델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미즈노 JPX 구이삼 모델이에요. 국민 아이언 느낌 있죠? 예전에 투어 스테이지, 지금은 브리지스톤으로 통합됐지만 투어 스테이지 브이 삼백이랑 이 JPX 모델이 약간 국민 아이언, 좀 치기 쉽고 좀 거리 많이 나는 아이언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근데 거리 많이 나는 게 당연한 게 로프트가 칠 번이 이십팔 점 오 도예요. 웬만한 아이언 뭐 육 번이나 거의 오 번 로프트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멀리 가겠죠. 치면서 실제로 비거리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투톤으로 돼 있네요. 제일 아랫부분은 무광으로 돼 있고 뒷부분은 약간 크롬이 돼 있어요. 자, 뒷부분은 이렇게 돼 있고 셋업을 했을 때는 이런 모양이에요. 자, 과연 거리가 얼마나 나가는지 보시죠. <laughs> 아까 핑 모델보다는 한결 거리가 멀리 가네요. 음. 음. 근데 쳐보면 조금 의외인 게 확실히 저 패러다임 모델이 거리가 좀 더 멀리 가는 느낌이 있어요. 분명히 얘가 로프트가 훨씬 더 낮은데 패러다임이 로프트 대비해서는 좀 더 멀리 가는 느낌이 있네요. 대신에 핑 모델 같은 경우는 공이 좀 더 뜨는 느낌이라 그린에 떨어져서 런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패러다임은 떨어져서 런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로프트 발이 있어서 거리가 좀 멀리 가네요. 타감이나 뭐 타구음은 거의 좀 무난무난한 느낌이에요. 솔직히 요즘에 아이언들은 다 잘 만들어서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들거든요. 이제 디자인이라든지 로프트나 이런 걸 좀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피엑스지의 공이일일 모델이에요. 헤드 형태는 중공 구조고요. 오늘 나온 네 개 모델 중에 로프트가 제일 낮아요. 이십팔 도 로프트예요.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드레스를 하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확실히 셋업 하면은 다른 모델에 비해서는 offset이 약간은 더 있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피엑스지라는 브랜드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냐면은 채 만든 역사가 너무 짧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너무 비싸게 팔아요. 이 모델 제가 알기로는 해외 직구하면은 훨씬 싸게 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사시게 되면은 직구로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셋업을 서면은 offset도 다른 모델보다는 조금 더 있고 헤드 사이즈도 약간은 더 큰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셋업 했을 때 편안한 느낌은 있네요. 음. 확실히 중공 구조라 그런지 타구감이 조금 독특하긴 해요. 뭔가 꽉 찬 그런 느낌보다는 안이 좀 비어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헤드 사이즈가 좀 더 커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아이언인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로프트 발이 있어서 조금 당겨지면은 로프트가 더 줄어드니까 거리가 이렇게 멀리 가기도 하죠. 자, 그러면은 데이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거리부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평균적으로 패러다임이 한 백육십팔 미터, 핑 i230이 백오십구 미터, 그리고 제이피엑스가 백칠십이 미터, 그리고 하나 이렇게 멀리 간 게 있어서 그런지 공이일일이 제일 평균치가 높네요. 근데 이거는 좀 당연한 게 제이피엑스나 공이일일이 로프트가 낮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는 다른 아이언보다 한 삼, 사 도 정도 로프트가 낮았었고, 의외로 패러다임이 로프트가 좀 높으면서도 거리가 더 멀리 가는 느낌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러니까 무조건 장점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거리가 멀리 나가면은 그만큼 백스핀 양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린에서는 안 설 확률이 높아요. 실제로 보시면은 요 값이 launch angle, 그러니까 공의 발사각인데 다른 클럽들은 십사 도, 십사 도, 십삼 도 이렇게 좀 낮게 가는데 핑이 타 클럽에 비해서 공이 좀 더 높게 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제가 임팩트를 할 때도 공이 뭔가 이렇게 낮게 깔려가는 느낌보다는 핑이 다른 브랜드보다는 공이 좀 더 높게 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은 좀 무난무난하고 거리 많이 나가는 단조 아이언을 찾는다 그러면은 패러다임 모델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거리보다 정확성이다, 공이 좀 떠서 그린에 딱 안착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핑의 i230 모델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일제 아이언, 미즈노가 예전부터 단조 아이언은 잘 만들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일제 단조 아이언이고 좀 치기 쉬운 모델을 원하고 거리가 중요하다 하는 분들은 JPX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좀 젊은 분들이 PXG 모델을 좋아하잖아요. 그 중에도 중국 모델의 헤드가 좀 큰, 좀 치기 편한 아이언을 선택하고 싶으시면은 공이일일 저 모델을 선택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한 세트를 산다라면은 저는 i230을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리보다도 공이 좀 더 뜨고 그린에서 잘 이렇게 서주는 그런 아이언을 좀 더 선호하거든요. 다만 확실진 않지만 저게 단조 모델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단조 아이언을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저런 비슷한 류의 단조 아이언이 있으면은 그거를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아이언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광고 아니고 허니골프 대치점에서 그냥 클럽만 단순히 대여받아서 시타를 하게 됐어요. 채는 이렇게 웹사이트에서 보는 것보다 분명히 보고 시타를 해봐야 완벽히 느낄 수가 있는데요. 허니골프 대치점 가보시면은 시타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거기에서 피팅을 하기 때문에 샤프트도 막 이거 꼈다가 저거 꼈다가 다 껴서 이렇게 쳐볼 수 있거든요. 점장님이 제 이름 대고 오시면은 싸게 잘해주신다고 하니까 한 번씩 들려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